서울과 부산시장을 뽑는 재보궐선거가 마무리됐습니다. 유권자들은 지역을 잘 이끌 바른 지도자가 선출되길 바랐습니다.
CTS 연중기획 다음 세대가 희망입니다. 오늘은 기독교 정신에 기반한 체계적인 인성교육으로 청년 세대를 양성하고 있는 한 대학교를 찾아가 봅니다.
대한민국 정원 문화의 발상지이자 1호 국가정원이 있는 순천시에서 2023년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준비 현황을 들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S 뉴스입니다. 4.7 재보궐선거가 모두 끝났습니다. 이번 선거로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을 비롯해 모두 21명의 공직자가 결정됩니다.
재보선 본투표 하루 동안 많은 유권자가 투표소를 찾아 소중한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 김인혜 기자입니다.
한 복지관에 마련된 투표소에는 투표로 하루를 시작하고자 발걸음을 옮긴 유권자들의 행렬이 이른 아침부터 이어집니다. 정치적 성향과 지지 후보는 모두 다르지만 선거 참여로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은 남녀노소 모두 동일합니다. 오전 6시부터 저녁 8시까지 14시간 동안 진행된 4.7 재보궐선거 투표가 차질 없이 마무리됐습니다. 전국 3,459개 투표소에서 진행된 본 투표에 참여한 유권자는 총 966만 3,665명입니다. 앞서 지난 2일과 3일 이틀 동안 진행된 사전투표율은 20.54%, 지난 2014년 치러진 재보선보다 높은 역대 최고치입니다. 서울은 21.95%, 부산은 18.65%였습니다. 그만큼 이번 선거를 향한 유권자들의 관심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더욱이 지난 총선과 마찬가지로 이번 선거도 코로나19 상황에서 치러져 마스크는 물론 비닐 장갑까지 착용해야 하는 불편함을 감수하고도 시민들은 가까운 투표소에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 시민들은 새롭게 선출되는 시장이 서민들의 어려움에 귀를 기울이고 현실성 있는 정책을 시행하길 바라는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이번에 당선되는 서울시장은 더 이제 국민들을 생각할 수 있는, 생각해주는 시장이 됐으면 해서 선거 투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뭐 더 잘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보다는 기존을 잘 살리면서 더욱더 그거에 맞춰서 보조를 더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선거에 나선 한국교회 목회자들도 선한 영향력이 있는 지도자들이 세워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새로 당선되신 분 서울시 전체를 소속당이 어디든지 간에 잘 보살피고 잘 시정을 펼쳤으면 참 좋겠습니다.
소소한 일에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시. 그래서 아주 자그마한 것에서도 아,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그러면서 이제는 시민들이 시 걱정 안 하고 국민들이 나라 걱정 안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기본적인 것들이 잘 되어지는 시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한편 이번 재보궐선거는 최대 광역단체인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을 비롯해 광역의원, 기초의원 등 모두 21명의 공직자를 선출하게 됩니다. CTS 뉴스 김인혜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CTS 연중기획 시간입니다. 이번 주부터는 청년 세대가 영적 생명력을 바탕으로 성장해갈 수 있도록 돕는 한국교회의 노력을 발굴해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기독교적인 인성교육을 우선으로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장현수 기자입니다.
최근 사회를 떠들썩하게 했던 학폭 논란. 뛰어난 재능으로 성공한 스포츠 스타들과 연예인도 인성 문제에 발목을 잡혔습니다. 논란 속에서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는 인성교육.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도 21세기 핵심 역량으로 창의인성, 품성 등을 꼽고 있습니다. 인성은 취업 준비로 바쁜 청년들에게도 중요합니다. 소위 말하는 스펙이 될 수 있기 때문 많은 기업들이 인성검사를 채용 과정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인성교육이 우리 사회에 강조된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니지만 손에 잡히지 않는 개념인 만큼 막연할 수 있는 것도 사실. 한 대학교는 일찍이 1994년부터 청년 세대의 인성에 관심을 갖고 구체적인 교육을 실시하기 위해 인성개발원을 운영해왔습니다.
백석대학교 인성개발원은 대학의 설립정신인 진리의 자유정신으로 사람다운 사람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기업가 정신을 소유한 혁신적 지성인 양성, 세계 시민 질서 정신을 소유한 소통인 양성, 생명 사랑하는 정신을 소유한 실천적 섬김인 양성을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종 인성 관련 교육과 수업을 하고 있는 백석대학교 인성개발원.
교육을 수료하면 인증서가 나오는 인증제도도 주목할 만합니다. 백석 인증제는 교육뿐 아니라 훈련과 실천도 커리큘럼에 포함해 실천적 인성을 강조합니다. 또 전국 아동복지시설 어린이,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백석 쿰캠프로 청년들의 인성 리더십 함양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백석대 인성개발원 측은 영성, 철학성, 지성, 신체성, 감성, 사회성을 갖출 수 있도록 전인성 교육에 집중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기독교 정신으로 설립된 대학교 정신을 살려 청년 세대가 하나님이 주신 인성의 본질을 회복해 사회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 대학 설립자 총장님은 이 본질을 바로잡자. 성경이 말하는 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말하는 것은 무엇인가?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 생명을 소유한 사람다운 사람, 우리 대학의 설립정신과 개혁주의 생명신학과의 연계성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올해 입학해 생소할 수 있는 인성 관련 수업에 참여한 대학생들, 사회생활에서 인성 능력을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꼽으면서 인성교육이 학교 차원에서 진행되는 게 놀랍다고 전했습니다.
인성 교육이 사회에 나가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배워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요새 뭐 다른 기업, 뭐 회사 뭐 그런 데서도 인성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고도 하고 또 다른 대학에서도 이런 인성을 되게 많이 가르치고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런 것들을 듣고 되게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기독교 정신을 실현하기 위한 대학교 차원의 인성교육, 학문보다 인성을 먼저 갖춘 청년 인재를 키워가고 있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
대한민국 1호 국가정원으로 지정된 순천만 정원을 비롯해 순천시 전 지역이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 지역으로 등재돼 있습니다.
순천시는 시민들과 함께하는 2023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순천을 직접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서새롬 기자.
저는 지금 대한민국 정원문화의 발상지인 순천만 국가정원에 나와 있습니다. 특히 순천만은 2006년 람사르 협약에 등록되면서 생태 보전지구로 지정된 곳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순천시는 2013년 자연과 생태를 테마로 대한민국 최초 생태형 박람회를 개최했었는데요. 순천만 국가정원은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나아가기 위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허석 순천시장님을 모셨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장님, 2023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준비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주제와 의미가 어떻게 되나요?
네, 2013년에 정원박람회를 치르고 10년 만인 2023년에 두 번째 정원박람회를 치르게 되는데요. 같은 국제행사를 두 번 치르는 대한민국 최초의 도시가 우리 순천시가 될 것입니다. 2023년에 주제어는 정원에 삽니다입니다. 감히 어떤 도시가 정원에 산다는 주장을 할 수 있겠습니까? 2023년은 그래서 도시 전체를 정원으로 꾸미는 작업을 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주제어는 부제어는 시민 주도로 하는 박람회를 꾸리기 위해서 나만의 정원이라는 부제어를 만들었습니다. 29만 순천 시민 누구나 저마다의 그 정원을 만들 것입니다. 내가 사는 집, 내가 사는 동네에 후미진 곳, 음습한 곳을 정원으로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한 뼘 정원, 이 손바닥만한 땅이 있어도 정원을 만들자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이 되면은 도시 전체가 정원으로 탈바꿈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2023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2년 남았는데 성공적 개최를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시민이 주도하는 박람회를 만들기 위해서 24개 읍면동에 시민정원 추진단을 꾸렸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저마다의 정원을 만들게 할 것이고요. 2013년의 상징적인 조형물이 바로 뒤에 보이는 호수정원입니다. 이 호수정원은 물 위에 산이 이렇게 있는 것이 봉우리가. 그런데 2023년에 이것을 뒤집어 봤습니다. 뒤집어 보니까 산 위에가 물이 있는 것이죠. 이 분화구 정원입니다. 대한민국의 우리나라의 백두산의 천지, 한라산의 백록담, 이 상징적인 조형물을 2023년에 만들어서 분화구 정원이 2023년에 매우 상징적인 조형물이 될 것을 기대합니다.
네. 네, 끝으로 순천시 성도들을 비롯한 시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2023년에 사실 우리 순천시에서 정원 어떤 산업의 메카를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인근의 순천만 가든마켓을 대한민국 최초로 만들어서 정원 자재, 정원수 판매를 할 것이거든요. 이제 우리 순천 시민들은 이쪽에 오셔서 정원 자재나 정원수를 구입해가지고 나만의 정원을 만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2023년의 박람회는 시민 주도 박람회이기 때문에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가 없이는 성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CTS 시청자 여러분, 순천 시민 여러분, 2023년 도시 전체를 정원으로 만들고자 하는 순천시의 노력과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도시 전체가 정원이 되고 정원을 산업으로 만드는 그 첫 출발점을 우리 순천시에서 하고자 합니다. 많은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2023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잘 준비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봄 향기가 가득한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왕성교회가 관악구 관내에 있는 미자립교회를 지원하기 위해 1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왕성교회가 기부한 1억 원은 관악구 교구협의회를 통해 선정된 관내 62개 미자립교회에 100만 원과 180여만 원씩 각각 구분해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이 일을 통해서 주님께서 따뜻한 위로의 격려의 마음을 전해주시는 그러한 계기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이 코로나의 모든 기간 동안 잘 극복하시고 또 힘내시고 목회의 모든 과정 속에 온교회가 또 힘을 내어서 복음의 사역 포기하지 않고 잘 감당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왕성교회의 이번 기부는 한 성도의 만기적금 후원이 마중물이 돼 진행한 것으로 왕성교회 전 성도들이 참여해 이루어졌습니다. 관악구 교구협의회 회장 박선원 목사는 많은 미자립교회 목회자들이 월세 등을 내지 못해 거리로 내몰리고 있는 상황에서 왕성교회의 이번 지원이 큰 힘이 될 것이라며 많은 교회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통일화해 디아스포라 연구원 개원 준비를 위한 1차 포럼이 통일화해 디아스포라를 주제로 열렸습니다. 숭실대 기독교 통일지도자 훈련센터가 주최하고 통일화해 디아스포라 연구원이 주관한 이번 포럼에는 숭실대 기독교 통일지도자 훈련센터장 하충엽, 숭실 평화통일연구원장 김성배 교수 등이 발표자로 나섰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시에 진행한 이번 포럼은 통일화해 디아스포라 연구원을 위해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연구원 개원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 금주섭 교수가 세계선교협의회 차기 총무로 선출됐습니다. 세계선교협의회는 최근 온라인 임시총회에서 금주섭 교수를 만장일치로 차기 총무에 임명했습니다. 총무로 선출된 금 교수는 코로나19로 위축된 세계 선교에 활력을 불어넣겠다며 세계교회가 선교사역에 헌신하며 일선에 나설 수 있도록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세계선교협의회는 오는 8월에 금주섭 교수를 싱가포르 본부로 파견할 예정입니다. 국제독립교회연합회인 웨이크가 15회 목사 안수식을 거행했습니다. 이번 안수식에서는 김선희, 이무량 목사 등 20명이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박조준 목사의 설립자 메시지 등으로 진행한 안수식에서 말씀을 전한 임재환 총회장은 목사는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도록 찬양하고 경배해야 한다며 하나님의 소리를 잘 전하는 진리의 소리꾼이 되길 간절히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전국 각 지역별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춘천 기독교연합회와 춘천 성시화 운동본부가 기독교 이단 상담연구소 개소식을 진행했습니다. 기독교 이단 상담연구소 소장 신현천 목사는 이단은 예방과 대처가 중요하다며 교회가 피해를 입지 않도록 이단 연구와 대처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춘천 성시화 운동본부 이사장 이수형 목사는 춘천시 교회를 바로 세우고 성시화의 중심이 되는 기관으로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기독교 이단 상담 연구소를 통하여서 또 이전에 이단에 빠졌던 그분들을 다시 회복하는 일에 있어서도 힘을 합쳐서 지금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춘천교회를 바로 세우고 성시화의 그 중심이 되어지는 그런 기관이 되어질 것입니다.
연구소는 앞으로도 이단 상담 신청, 교회 리더 교육, 피해자 가족 상담 등을 도울 계획입니다. 예장합동 대구 경북 장로회연합회가 13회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말씀을 전한 광주중앙교회 한기승 목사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장로회 연합회 회원들이 되길 바란다고 참석자들을 권면했습니다. 이어진 회의에서 대구 경북 장로회연합회 신임 회장에 포항 큰숲교회 박주일 장로를 추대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사람과는 가까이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 대구 경북 장로님 모든 장로님 되어지도록 더욱 힘써서 한 해 동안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새날을 펼쳐주실 걸 믿고 새 힘으로 나갈 수 있도록 더욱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대구 기독미술 선교협회가 부활절을 맞아 32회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오는 9일까지 진행하는 전시회에는 서양화와 조각품 등 30여 점의 작품이 전시됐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예수 부활의 참된 의미와 사랑을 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시는 그날까지 작품 열심히 준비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명자의 삶을 살기로 우리 모든 회원들이 다짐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1989년 창립한 대구 기독미술선교협회는 매년 정기전과 특별전 등 대구 성시화를 위한 전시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난 1885년 부활절 아침 우리나라 땅을 밟은 아펜젤러 부부와 언더우드 선교사의 입항을 기념하는 예배가 열렸습니다.
인천광역시 기독교 총연합회와 한국기독교 100주년 기념탑 보존 선교회가 주최한 예배에서 향기로운 교회 정일양 목사는 선교사를 통해 어두웠던 이 땅에 복음의 빛을 비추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를 기억하고 부활의 의미를 후대에 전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참석자들은 부활과 100주년 기념탑의 의미를 되새기며 나라의 번영과 평화, 인천 지역 4천여 교회 부흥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2020년 전 세계를 강타한 바이러스 코로나19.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는 초유의 상황 속에서 우리의 영적 호흡은 끊어져 갑니다. 급변하는 시대, 다음 세대를 깨우는 미디어 선교, CTS가 앞장섭니다. 개혁주의 생명신학으로 새로워질 한국교회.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 이 캠페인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총회와 함께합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3도에서 11도, 낮 최고기온은 11도에서 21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해봅니다. 12일과 13일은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CTS의 영상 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